와.
제가 어, 일단 오늘 이렇게 아, 제가 먼저 인사를 드려야죠.
네.
아, 와일드그레이에서 로스 역할을 맡아서 연기했던 안지환입니다. 어, 와일드그레이가 일단 이렇게 무사히 끝나게 돼서 너무 어, 감사하고 또 너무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또 배우들은 또 그걸 다 느끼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그동안 항상 고생해주셨던, 매일 극장에서 고생해주셨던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래도 막공이라서 어떤 말을 해야 될까 고민을 조금 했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어, 하면서 제가 꽂힌 노래가 한 번 더 당신의 눈에 꽂혔었거든요. 그 장면에. 왜냐면은 어, 보시라는 인물이 사실 어, 되게 예쁘지만 마음에 못생긴 마음도 되게 많은 <laughs> 친구잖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되게 어, 경멸하거나 혐오한 마음도 되게 강하고. 근데 그 장면이 유독 제가 아름답게 느껴졌던 이유는 어, 그때 자기가 자유롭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자, 자신을 어, 보시가 느껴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비록 둘의 인생이 어떻게 보면 비극적으로 끝났지만 와일드도 마지막, 마지막에게, 마지막에 로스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그 아름다움은 죽을 때까지 간직을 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 어, 아름다운 순간이 한순간이라도 있다면 그 힘으로 또 살아가는데 많은 힘을 얻는다는 생각을 해서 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감명을 받았는데 여러분들도 우리 공연을 보면서 그런 아름다운 순간들이 마음에 있었거나 그렇다면은 꼭 간직하시면서 어, 사는데 좀, 좀 더 힘이 되었으면 저는 배우로서 좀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와일드그레이를 그리고 제가 하는 로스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시 알프레드 더글라스 역의 윤석호입니다. 어, 진짜 더울 때 시작해서 진짜 더울 때 끝나네요. 네, 근 이렇게 계속 더운데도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저도 공연하러 오면서 너무 이제 땀도 엄청나고 오는데 와, 관객분들은 얼마나 힘들까 이렇게 생각, 항상 생각하면서 공연을 했었는데 너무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제일 먼저 드리고 싶고, 또 이제 뒤에서 저희 마이크 채워주시고 오케스트라 연주해주시고 옷 입혀주시고 분장해주시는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또 항상 저 도와주시고 해주셨던 저희 와일드그레이 팀 배우 형들한테 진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너무 사실 걱정했거든요. 형들 사이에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형들이 너무 사랑을 많이 주셔서 너무 이쁨만 받고 공연했던 것 같아요. 진짜 그 안에서 너무 많이 배웠고 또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본의 아니게 막공 팀이 종일반을 같이 했네요. <laughs> 이것도 참 특이하고 특별한 경험인데 <clears throat> 어, 제가 이번에 재연을 하면서 어, 초연 때, 아, 초연 때도 관객분들이 이렇게 우리 공연 꽉꽉 채워서 주셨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때 우리가 한 두 자리 건너뛰는 좀 제일 그 심할 때였던 것 같아요. 그죠?
끼어안기를 두 자리도 모르겠는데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내 머릿속의 기억에는 이렇게 가득 차 있었다라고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때 받았던 사랑이 엄청 컸구나 우리가. 이번 재연에도 어, 멤버들도 많이 바뀌고 했지만 우리가 다시 그래도 또 다시 한번 사랑을 이렇게 많이 받는 거에 대해서 어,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뿌듯하고 우리 같이 이번에 새로 들어온 이게 초연을 함께 했었다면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우리가 초연을 같이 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이게 재연 때 들어와서 유난히 좀 하기 힘든 그런 작품 중에 하나일 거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많이들 잘 따라와주고 너무 잘해주고 그래갖고 정말 많이 뿌듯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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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고요. 예, 뭐 또 내일 천막이 있으니까요. 우리는 짧게 얘기하고 그리고 뭐 다음에 또 보겠죠, 뭐 다 같이. <laughs> 예, 아무튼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